이찬원은 한국 가요계에서 떠오르는 신예 가수로 그가 가진 감성적인 목소리와 뛰어난 무대 퍼포먼스는 이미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그는 특유의 매력으로 단숨에 팬들을 사로잡았다. 특히 TV조선에서 방영된 여러 음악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이름은 전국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다. 최근 이찬원은 KBS 아침마당의 녹화 현장에서 특별한 화제를 모았다. 그의 어머니가 함께 등장했기 때문이다. 그동안 베일에 쌓여있던 이찬원의 어머니의 모습이 공개되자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었고 우아하고 세련된 미모로 많은 시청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찬원과 어머니는 뚜렷한 이목구비와 환한 미소를 지닌 붕어빵 모녀로 팬들은 역시 우월한 유전자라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두 사람의 다정한 모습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했다. 방송에서는 이찬원의 어린 시절과 가수 데뷔 과정에 대한 이야기가 공개되었고 어머니의 애틋한 마음도 솔직하게 드러났다. 특히 이찬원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꿈을 포기하지 않고 트로트 가수로 성공할 수 있었던 배경에는 어머니의 헌신적인 지원이 있었던 것으로 전해져 감동을 더하고 있다. 이찬원의 어머니는 이찬원과 어릴 때부터 노래 부르는 것을 좋아했고 힘든 일이 있어도 항상 웃음을 잃지 않으며 꿈을 향해 노력하는 모습이 대견했다고 밝혔다. 이찬원은 어머니의 희생과 사랑에 깊은 감사를 표하며 어머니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을 수 있었다 라고 말하며 앞으로 더욱 효도하겠다고 다짐했다. 그는 또한 앞으로 더욱 열심히 노력해서 어머니께 자랑스러운 딸이 되겠다 고 밝히며 어머니의 희생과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다짐했다. 이번 아침마당 출연을 통해 이찬원은 효녀 가수라는 이미지를 얻으며 대중적 호감도가 한층 더 상승할 것으로 보인다. 대중문화 평론가들은 이찬원이 뛰어난 가창력과 매력적인 외모뿐만 아니라 따뜻한 마음까지 갖춘 가수라는 점에서 어머니와의 진솔한 이야기를 통해 대중에게 더욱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라고 분석하고 있다. 팬들은 이찬원 어머니 정말 아름다우시다. 두 분의 모습 보기 좋다. 이찬원 앞으로도 꽃길만 걷길 바란다. 등 응원 메시지를 쏟아내고 있다. 이번 아침마당 출연을 통해 이찬원은 그동안 공개되지 않았던 어머니와의 진솔한 이야기를 나누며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전할 예정이다. 특히 어머니의 헌신적인 사랑과 이찬원의 효심은 많은 이들에게 귀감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이찬원은 이제 국민 효녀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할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뿐만 아니라 이찬원은 오는 6월 TV조선과 MBN에서 방송될 예정이며 바쁜 공연 일정을 발표하며 전국적인 인기를 이어가고 있다. 음악 전문가들은 이찬원을 소중한 보석이라고 평가하며 그의 재능이 한국 팬들에게 인정받고 있다고 전했다. MBN의 주요 프로그램들은 이찬원이 한국 트로트계에서 전설로 자리 잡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다. 이찬원의 인기가 상승세를 타고 있는 가운데 TV조선이 그와 다시 협력할 기회를 모색하고 있다는 소문이 돌고 있다.
이 소문은 TV조선의 한 임원이 이찬원이 살고 있는 집을 방문한 사진이 온라인 커뮤니티에 퍼지면서 화제가 된 것에서 비롯되었다. 할머니와 아버지와 함께 살고 있는 집을 방문한 이 사진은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다. 이찬원은 5월 한 달 동안 바쁜 활동을 이어가며 각종 방송 프로그램과 지방행사 축가 무대 등을 통해 팬들과 활발하게 만났다. 이제는 그의 전성기가 도래했다는 사실을 체감하게 만드는 시기였다. 그러나 일부 팬들과 대중들 사이에서는 이찬원의 인기가 조금은 꺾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가수의 전성기와 인기라는 것은 명확한 기준이 없고 상대적인 면이 있지만 이를 증명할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로는 활동 스케줄의 양과 팬들의 음원 소비, 그리고 팬카페 회원수의 증가 등을 들 수 있다. 최근 일부 대중들 사이에서 이찬원의 인기가 한풀 꺾였다는 이야기가 나오게 된 이유 중 하나는 그의 공식 팬카페 빛나는 예 회원수의 정체 현상 때문이었다. 현재 이찬원의 팬카페 회원수는 약 8,000명에 달하고 있으며 이는 무시할 수 없는 상당한 규모다. 그러나 팬들의 기대와 달리 회원수가 7,000명을 넘긴 이후 큰 폭으로 증가하지 않고 7,000에서 8,000명 사이에서 머물러 있는 상황이다. 물론 이찬원은 여전히 10대 여자 트로트 가수들 사이에서 독보적인 팬카페 회원수를 자랑하지만 팬카페 회원수가 더 이상 빠르게 늘지 않고 있다는 점에서 일부 팬들은 다소 걱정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다른 가수들의 팬카페 회원수가 급격히 늘어나면서 상대적으로 이찬원의 상승세가 다소 주춤한 것 아니냐는 의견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다. 실제로 이찬원과 비슷한 나이대의 트로트 가수 전유진과 김다현의 팬카페 회원수를 보면 최근 들어 급증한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전유진과 김다현의 팬카페 회원수가 급격히 늘어난 이유는 최근 효녀 가왕전과 한일 가왕전에서 높은 시청률을 기록하며 주목을 받았기 때문이다. 이어 시작된 한일 톱텐쇼와 현역 가왕, 탑세븐 멤버들의 전국 투어 콘서트가 매진 행진을 기록하며 더욱 화제가 되었다. 이처럼 지속적으로 대중들에게 노출되며 전국을 순회하는 콘서트를 통해 팬들과의 접점을 늘린 것이 결국 더 많은 팬을 끌어들이고 팬카페 회원수를 증가시키는 결정적인 요인이 된 것이다. 전유진과 김다현은 MBN의 트로트 서바이벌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실력을 보여주며 주목받고 있다. 이러한 상황을 지켜본 일부 중들은 이찬원 역시 TV조선과 미스터 트롯 출연 당시 최대한 관계를 잘 유지하여 미스터 트롯 전국 투어 콘서트에 참여했더라면 더 많은 팬을 끌어모을 수 있었을 것이라는 아쉬움을 표하고 있다. 이찬원이 콘서트를 통해 더욱 활발하게 활동하고 팬들과의 접점을 넓혔다면 현재보다 더 많은 팬카페 회원수를 기록하며 인기가 지속적으로 상승했을지도 모른다. 비록 현재의 팬카페 회원수가 주춤하고 있지만 이찬원은 뛰어난 재능과 꾸준한 활동을 통해 여전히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앞으로의 행보에 대한 기대감도 여전하다. 이찬원은 이제 TV조선의 불타는 장미단 출연을 통해 높은 화제성과 인기를 끌며 시청률 상승에 기여하고 있다.
이러한 출연을 계기로 이찬원은 MBN 그래의 활동을 본격화할 예정이며 최근 MBN 다큐멘터리 출연 소식도 들려왔다. MBN 특종 세상에서 이찬원의 일상적인 모습을 담은 예고편이 공개되었고, 그는 이번 다큐멘터리에서 프로로서의 무대 모습이 아닌 귀엽고 새로운 면모를 선보일 예정이다. 이찬원의 다양한 모습은 팬들에게 그의 매력을 더욱 깊이 느끼게 해줄 것이다. 이찬원은 이제 다시 무대에 서게 될 날을 기다리며 팬들과 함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찬원의 앞으로의 활동과 음악적 여정이 어떤 모습으로 펼쳐질지 팬들은 기대감으로 가득 차 있다. 그는 단순히 노래하는 가수가 아닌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음악으로 많은 이들과 소통하는 아티스트로 성장해 나가고 있으며 그가 앞으로 만들어낼 새로운 곡들과 공연들이 기대된다. 팬들과 함께하는 시간은 그에게 가장 큰 원동력이며 그들의 응원이 그의 성장에 기여하고 있음을 잘 알고 있다. 이찬원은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노력하여 팬들에게 사랑받는 가수로 자리매김할 것이며 그의 진정성과 음악적 열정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것이다. 그의 여정은 계속되며 그가 만들어낼 새로운 이야기들이 많은 이들에게 영감을 줄 것이라는 사실은 분명하다.